피프티피프티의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으로 최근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선한 영향력 가득 담은 행동들과 미담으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의 미담에 대해서 알아볼 것인데 이거 하나만 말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피프티 관련 영상들을 제작해서 업로드하였는데 영상을 본 시청자 중 일부가 제가 피프티피프티 발음하는 걸 지적하셨습니다. 우선 이 영상 잠깐 보시죠.
러블리 장차 50-50 무대도 곧 보실 수 있으니까요. 50-50, 50-50, 50-50.
보셨나요? 피프티 소속 멤버인 세나도 이 발음을 못하는데 저라고 어떻게 잘하겠습니까? 지적해주시는 건 좋으나 도를 넘어서 악플을 다는 사람들도 종종 보입니다. 힘들게 조사해서 정리하여 콘텐츠로 만들었는데 구독이나 좋아요, 댓글은 절대 안 해주시면서 악플은 신나게 다는 일부 시청자분들께 바랍니다. 악플 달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하시고 인증 가능한 구독자들만 다는 걸로 합시다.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의 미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012년 바비킴의 인터뷰 내용에서 전홍준 대표의 미담과 안목을 찾아볼 수 있다. 바비킴은 무명시절 많은 음악 관계자들에게 미안하지만 내 목소리는 우리나라에서는 안 어울린다는 이야기를 수십 번이나 들었다. 또 당시 체중 82kg의 한국말도 잘하지 못했던 바비킴에게 언젠가 바비킴의 시대가 온다며 끝까지 그를 믿어준 현 소속사 오스카이엔티 대표에 대해 아직도 우리 사장이 미쳤다고 생각한다고 재치있게 깊은 감사를 표한 적이 있다. 이후 2014년 바비킴은 기내 난동 사건으로 사회적 물의를 빚은 적이 있었는데 사실 이 사건의 1차적 원인 제공은 항공사의 실수였고 바비킴의 성숙하지 못한 태도로 사건이 전개되었다. 바비킴은 이 사건으로 인해 벌금형 및 5년간의 자숙을 한 적이 있는데 오랜 기간 자숙을 끝내고 한 인터뷰에서 바비킴은 5년간 쉬며 겸손하게 살자는 생각을 하게 됐다. 내 주변 사람들이 다 내 편은 아니라는 것도 깨달았다. 사건 전까지는 나만 잘하면 모두 내 편이 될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더라. 늘 내 곁에 있는 내 가족, 소속사 식구들에 대한 고마움을 느끼게 됐다. 2003년부터 한 소속사에 몸담고 있다. 그분들을 위해 노래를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자주 한다. 라며 자신의 실력을 알아봐주고 사건 이후 계속 자신을 믿어준 전홍준 대표에 대한 애정을 표했다. 1998년 데뷔한 혼성그룹 샵은 수많은 히트곡으로 큰 사랑을 받았다. 하지만 4년 만인 2002년 돌연 해체를 선언했다. 이후 이지혜와 서지영이 엘리베이터 안에서 서로를 폭행했던 사건이 알려지며 해체 이유가 이들의 불화설 때문이라는 보도가 나왔다. 당시 서지영은 이지혜에게 이유 없이 기절할 정도로 맞았다고 주장하는 반면 이지혜는 서지영의 욕설에 이성을 잃어 두세 대 때린 건 사실이지만 오히려 서지영 엄마에게 폭행을 당했다며 엇갈린 입장을 보였다. 결국 기자회견까지 열렸고 샵 매니저와 소속사의 홍보이사 증언으로 이지혜가 서지영 모친에게 폭언 및 폭행을 당한 사건이 사실로 확인됐다. 이때 진실을 밝혔던 매니저가 바로 지금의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라고 알려졌는데 팩트체크를 확실히 해야 되는 게 양심선언한 매니저는 김광태 매니저였다. 그렇다고 전홍준 대표가 샵 해체 사건과 관련하여 양심선언을 했다는 내용은 잘못된 정보가 아니다. 당시 사건에서 이지혜에게 불리하게 여론이 돌아가던 중 매니저의 양심 발언으로 상황이 뒤집혔고 전홍준 대표 역시 함께 양심 발언에 나선 것이다.
양심맨은 맞긴 맞는데 진짜 양심맨은 김광태 매니저가 아니었나 싶다. 전홍준 대표가 과거 제작한 그룹 더 러쉬의 멤버인 김민희가 전 대표의 미담을 공개했다. 김민희는 너무 속상하다. 우리 데뷔 초부터 용돈은 써야 한다고 없는 수익에서 늘 행사 스케줄 정산해주셨고 사장님 덕에 중국어도 하게 되고 연기도 배워보고 춤도 배우고 나를 알아봐주시고 늘 믿어주시고 지원해주신 내 인생에서 정말 고마우신 분인데라고 미담을 말하기도 했다. 또 우리 애들 노래 너무 잘한다고, 착하다고, 딸 같다고, 가수는 노래만 잘하면 된다고, 연습생 가수 생활 내내 더러운 꼴 한 번을 못 보게 하셨는데라며 우리 사장님 진짜 아버지처럼 좋으신 분인데 며칠 전에 사장님과 카톡을 했는데 그저 민희 잘 살고 있어 보기 좋다 하신다. 꼭 잘 해결되셔서 마땅한 보상 받으셨으면 좋겠다고 바랐다. 이 밖에 양수경, 현미, 심수봉 등 더 많은 인물들이 증언한 그와 관련된 미담들이 있지만 오늘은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